박물관 내부로 들어가면 십자형 기둥이 모듈처럼 설치되어 있고 간접 조명이 설치된 검은 철골보가 십자가처럼 공중에 매달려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지하 주차장의 구조를 활용하다 보니 이 박물관의 모듈의 기준으로 사용하게 됐고, 이를 통해서 각 모듈이 확장되어 때로는 독립적으로 때로는 연속적으로 이어져서 공간을 형성해내고 있었습니다. Anything Knowhow입니다. 그러면 서소문 역사문화공원 박물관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서울역 2번 출구에서 나와 서울로 고가 방향 철로변을 따라 조금 걸어 염천교에 다다르면 바로 서소문 역사공원이 보입니다. 길을 건너 공원에 다다라서 둘러보면 뭐 특별할 것 없는 그냥 평범한 공원으로 보이는데요. 이곳을 조금 걸어보면 조금씩 생각이 바뀌게 됩니다. 무척 조용하고 평화스러우며 정제된 공원에서 풍기는 막연한 숙연함이 느껴진다고나 할까요? 공원 끝에 다다르면 1984년에 세워진 순교자 현양탑이 보입니다. 1784년 한국 천주교회가 창설된 이후 100여 년 동안 박해가 계속되면서 천주교회는 전국적으로 10,000명 내외가 처형당했는데요. 특히 이곳 서소문 밖 형장에서는 1801년 무렵까지 수많은 신자들이 처형됐고, 그 중에 44명의 순교자는 1984년 5월 6일 한국 천주교회 창설 200주년을 맞이하여 선포된 103위 성인 가운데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한국 천주교회에서는 이 성인 탄생을 기리기 위하여 1984년 이곳 서소문 공원 안에 순교자 현양탑을 건립한 적이 있었고요. 1997년 공원이 새로 단장되면서 기존의 현양탑이 헐리게 되었고, 이번에 다시 공원이 정비되면서 순교자 현양탑을 세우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둘러보니 작은 벤치에 노숙자 한 명이 담요를 둘둘 싸매고 누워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 다행히 노숙자가 아니라 청동상입니다. 유명한 조각작품이라네요. 설명을 보니 티모시 쉬말츠 조각가의 노숙자 예수상이라고 하는데요. 티모시 슈말츠는 캐나다 출신으로 2011년 마태오복음 25장에서 영감을 받아 낡은 담요 한 장으로 온몸을 감싼 노숙자의 모습을 조각했는데, 이 작품은 지난 2013년 프란치스코 교황이 이 청동 조각상을 축복하고 몇 분 동안 기도를 바치면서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티모시는 이 작품 의미를 다음과 같이 전했습니다. 사람들이 거리를 지나가다가 이 조각을 보고 그저 또 한 사람의 노숙자가 웅크리고 있구나 하겠지요. 하지만 다음 순간 그들은 그가 바로 예수님인 것을 알게 될 겁니다. 그때 사람들은 성찰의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 조각상은 여러 도시에서 설치돼 감상할 수 있는데 다행스럽게 이곳 서대문 역사공원에도 이런 사연을 가진 노숙자 예수상을 볼 수 있는 축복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조금 돌아가니 갈대숲 사이에 조그만 우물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바로 많은 이들을 처형했던 망나니가 칼을 씻었다고 전하는 뚜께 우물입니다. 서울에 전해지는 순우리말 지역명에 보면 의주로 이가변에 뚜께 우물골이라고 마을을 부르던 명칭이 있었는데 그 유래를 살펴보면 조선시대 당시 이곳에 뚜껑을 늘 덮어두고 있다가 처형을 담당했던 망나니가 사람을 죽일 때 그 뚜껑을 열고 칼을 씻었던 우물이 있었고 평소 뚜껑을 닫아두는 우물이라고 해서 뚜께 우물이라고 불렀던 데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한자어로 개정동이라고 했고요. 1915년 총독부 지형도에 따르면 의주로와 서소문로가 만나는 서소문 밖 네거리에 우물정자가 표기돼 있고 서소문로가 만초천과 만나는 지점에 이교, 곧 흙다리가 있었다는 표시가 돼 있었던 것을 밝혀내서 그 위치를 유추해냈다고 합니다. 그러면 박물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박물관 입구는 서대문 역사공원 초입에 덩그러니 무심하게 놓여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찾아볼 수 있는 팻말도 쉽게 발견할 수 없었는데요. 수많은 이들의 죽음을 기리는 곳이라 겸연히 조심스레 입구를 설치해 놓은 듯 합니다. 그러면 왜 지하로 내려갈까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곳은 1996년에 지어져 공용주차장으로 사용되던 공간을 재편해 박물관으로 꾸몄다고 합니다. 또 설계자의 말을 빌어보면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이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었던 장소이니만큼 삶과 죽음이 교차되는 것을 하늘과 땅을 넘나드는 공간의 흐름을 통해 표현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 박물관의 모든 공간에서 공통된 공간의 어휘로 간결하고 세련되게 표현되고 있었습니다. 입구에서 경사를 따라 좁은 터널을 내려가면 빛이 쏟아지는 작은 공간, 광정이 나오는데 이곳을 통해 들어가며 마음을 정화하고 정숙하게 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박물관 내부로 들어가면 십자형 기둥이 모듈처럼 설치되어 있고 간접 조명이 설치된 검은 철골보가 십자가처럼 공중에 매달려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지하 주차장의 구조를 활용하다 보니 이 박물관의 모듈의 기준으로 사용하게 됐고 이를 통해서 각 모듈이 확장되어 때로는 독립적으로 때로는 연속적으로 이어져서 공간을 형성해내고 있었습니다. 지하 1층은 기획전시관으로 사용되고 있었고 각각의 공간은 광정을 가지고 있어서 빛이 쏟아져 내려오는 하늘을 바라봄으로써 절대자에 대한 구도적 관계를 상상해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공간은 작은 경사로로 이어져 있고 지하 2층에 다다르면 Consolation Hall이라고 하는 곳에 다다르게 되는데, 입구부터 시작해 이곳에 다다르는 모든 길은 험난한 순례자의 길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또 위로, 위안을 뜻하는 Consolation Hall은 25에 25에 10m 입방체 튜브로 어둠의 공간으로 만들어졌는데, 경계와 비경계가 동시에 존재하는 떠있는 벽 밑으로 들어가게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고개 숙이며 경배하는 자세를 취하게 만들어주고 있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작은 빛 우물로 마지막으로 다다른 순례자에게 강렬한 위로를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Consolation Hall을 거쳐 밖으로 나오면 33m 길이와 18m 높이의 사방이 무표정한 벽돌벽에 둘러싸인 공간이 나오는데, 이렇게 압도적인 규모에서 자신의 미약한 존재감을 인식함과 동시에 절대자와의 극적인 교우를 하게 되는 박물관의 피날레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굽어있는 십자가로 둘러싸인 상설전시관은 성리학의 질서가 무너지고 새 정신을 받아들이기 시작한 조선시대 상황, 그 과정에서 사학이라는 이유로 많은 박해를 받은 동학, 천주교 역사에 대한 자료들을 볼 수 있고, 조선시대 당시 사람들이 모이던 교통의 메카이자 형장으로 이용되던 서소문 일대의 역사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다른 박물관에 비해 역동적이지 않고 서적 위주의 정적인 전시로 구성되어 있어 일반인에게 수많은 역사를 이해시키기에는 턱없이 부족해 보이고 자료 구성이 약하고 특정 종교에만 쏠려 있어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쨌든 공원에서부터 시작해 지하 2층에 다다르기까지의 연속되는 공간의 연출은 삶과 죽음을 이야기하는 한편의 영화를 보는 느낌을 받기에는 충분한 공간인 것만은 확실해 보입니다. 지하 2층에 위치한 성정하상 기념경당에서는 오전과 오후로 나뉘어 미사도 진행되고 있으니까 이번 성탄절에 들려보셔서 실천하는 삶, 사랑하는 삶을 위대한 절대자를 통해 구해보시길 바라봅니다.
성 보니 바르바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많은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